2024년 2월 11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노력에 비례의 성과가 나타날 때입니다. 도전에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세요. 1941년 여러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해 보세요. 1942년 일상의 작은 변화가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변화에 열려 있어요. 1943년 모든 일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세심한 계획과 대비가 중요합니다. 1944년 소중한 인연을 주위에 찾게 될 때입니다. 소통과 이해가 중요합니다. 1945년 안정적인 환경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46년 새로운 도전에 대비하세요. 자신의 강점을 잘 살려 발전시켜 보세요. 1947년 꾸준한 노력이 인정받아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끈기를 잃지 마세요. 1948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낙관적으로 도전하세요. 1949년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고 준비하세요. 융통성 있게 대처하세요. 1950년대생. 1950년 새로운 시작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으세요. 가능성이 넓어집니다. 1951년 개인의 노력이 성과로 이어지는 때입니다. 목표를 분명히 정하세요. 1952년 과거의 실수에서 배워 새로운 도전에 임하세요. 경험을 살려보세요. 1953년 주변과의 원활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갈등을 피하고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세요. 1954년 안정적인 상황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돋보입니다. 창조적으로 행동하세요. 1955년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자신이 필요합니다. 1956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에 열려있는 상태가 중요합니다. 1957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이 중요합니다. 함께 일하며 목표를 달성하세요. 1958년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세요. 자신의 역량을 믿으세요. 1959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력에 보답받을 때입니다. 1960년대생, 1960년 적극적인 태도로 도전하면 성공의 문이 열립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1961년 소통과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팀워크를 강화하고 소통 능력을 기를 것. 1962년 자기개발과 학습에 주력하세요. 새로운 지식과 기술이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1963년 미래를 위한 계획을 신중히 세우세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1964년 안정적인 기반 위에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 준비가 완벽할 때입니다. 1965년 예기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며 융통성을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1966년 신중한 판단과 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일을 미루지 않고 해결하세요. 1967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집중하세요. 끈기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1968년 도전에 대한 열정과 끈기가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으세요. 1969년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어려움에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1970년대생, 1970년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열망이 강해집니다. 목표를 분명히 정하고 나아가세요. 1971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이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1972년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1973년 변화에 대한 준비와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세요. 1974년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의 기회를 찾아보세요. 변화를 환영하세요. 1975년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성공을 가져옵니다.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세요. 1976년 자기개발과 학습에 주력하세요. 새로운 지식이 성공을 뒷받침합니다. 1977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집중하세요. 끈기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1978년 도전에 대한 열정과 끈기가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자신의 역량을 믿으세요. 1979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에 열려있는 상태가 중요합니다. 1980년대생, 1980년 안정된 환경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1981년 새로운 시작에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임하세요. 가능성이 넓어집니다. 1982년 자신의 강점을 살려 도전하세요. 노력에 비례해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83년 소통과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팀워크를 강화하고 소통 능력을 기를 것. 1984년 미래를 위한 계획을 신중히 세우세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1985년 예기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며 융통성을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1986년 신중한 판단과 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일을 미루지 않고 해결하세요. 1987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집중하세요. 끈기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1988년 도전에 대한 열정과 끈기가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으세요. 1989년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어려움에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1990년대생. 1990년 변화에 열려 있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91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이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1992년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1993년 변화에 대한 준비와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세요. 1994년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의 기회를 찾아보세요. 변화를 환영하세요. 1995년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성공을 가져옵니다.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세요. 1996년 자기개발과 학습에 주력하세요. 새로운 지식이 성공을 뒷받침합니다. 1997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집중하세요. 끈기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1998년 도전에 대한 열정과 끈기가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자신의 역량을 믿으세요. 1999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에 열려있는 상태가 중요합니다. 2000년대생. 2000년 안정된 환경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2001년 새로운 시작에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임하세요. 가능성이 넓어집니다. 2002년 자신의 강점을 살려 도전하세요. 노력에 비례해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003년 소통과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팀워크를 강화하고 소통 능력을 기를 것. 2004년 미래를 위한 계획을 신중히 세우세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